안녕하세요. 1타 강사 앙치입니다. 오늘은 트래블룰 관련해서 빗썸과 송금 제휴를 맺은 MEXC 거래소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업비트 공지에는 빠져있는데 MEXC 측에 확인해본 결과 한글 버전 이슈로 인해 제휴 관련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향후 업데이트가 되면 커뮤니티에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래블룰에 대한 설명은 오른쪽 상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MEXC와 찔국이 파트너 링크로 접속하셔서 가입하시면 10% 수수료 payback과 2만원 상당의 선물 증정금, 그리고 일정 금액 이상 거래 시 20MX 코인을 지급받으실 수 있으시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MEXC 거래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EXC 거래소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글로벌 거래소입니다. MEXC 거래소는 사용자 친화적인 암호화폐로 소개하고 있고요. 고성능 transaction matching 기술을 채택한 중앙화 거래소입니다. 전세계 700만 명이 사용 중이며 싱가포르에 본사가 있는 만큼 중국을 포함한 아시아의 사용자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일 거래량은 약 1.6조 원으로 빗썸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코인 마켓캡 거래소 순위 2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OTC 서비스, 현물 및 선물 거래, 레버리지 ETF, 킥스타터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MEXC 거래소는 모든 가상화폐 거래소 중 가장 먼저 상장을 하는 거래소입니다. 신규 코인들 중 유망한 코인들과 파트너사로 협력하고 있으며 상장 예정인 코인은 입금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거래소 코인을 통해 여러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MX 코인을 통해서 launchpad, M-Day에 참여할 수 있으며 참여만 해도 airdrop을 해주는 킥스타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향후 launchpad 일정이 있을 경우 사전에 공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킥스타터입니다. 킥스타터란 프로젝트 상장 전 투표를 진행하여 투표 참여자들에게 무료로 코인을 airdrop하는 이벤트입니다. MX 토큰을 일정 기간 staking하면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간 중 미리 staking한다고 해서 추가로 airdrop을 더 받진 않으므로 종료 직전 시점 staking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Mday입니다. Mday는 MX 보유 수량과 현물, ETF, 선물 등의 거래량을 기준으로 우수한 코인을 구매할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MX 보유 수량, 거래량을 기준으로 추첨을 하여 코인 구매권을 지급합니다. 이외에 DeFi, 스테이킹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를 진행할 수 있으며 청산 위험 때문에 선물 거래를 꺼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ETF 마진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주식의 ETF와 같은 개념이고 매일 00시 기준으로 포지션 rebalancing을 진행합니다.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한 고정 레버리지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큰 장점으로는 한국인 직원과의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홈페이지 오른쪽 수화기 버튼을 누르셔서 한국어로 바꾸시면 실시간 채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MEXC 사랑방을 이용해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며 다양한 이벤트로 MX코인을 지급하기 때문에 텔레그램 가입하셔서 정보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렴한 수수료 구조입니다.
현물 거래 시 다른 거래소와 동일하게 0.2%가 부과되며 선물 거래의 경우 선물 지갑 잔액에 따라 수수료의 단계가 나눠져 있습니다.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참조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MEXC 거래소 가입 혜택 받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더보기란에 MEXC 거래소 홈페이지로 접속합니다. 그 후 휴대폰 또는 이메일 중 하나를 고르셔서 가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로 가입하신 분들은 수수료 10% payback을 받으실 수 있으며 가입을 진행하시고 초보자 미션 부분에서 KYC를 진행하시고 2000테더 거래 진행 시 20MX 코인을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금액은 한 개당 약 2불 기준으로 5만원 상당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KYC 완료하시면 20테더 상당의 선물 증정금 수령 가능하십니다. 해외 거래소 입출금을 진행하시고 계정의 안정성을 위해 구글 OTP 인증까지 진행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휴대폰으로도 똑같이 진행 가능하십니다. 이상으로 MEXC 거래소 소개드렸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유의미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